주택자금조달 사례에서 부부간 공동명의로 취득하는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사례들에 대해서 이렇게 엑셀표를 작성해 봤습니다. 해당 내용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면 설명 들으실 수 있고요. 상세 설명란으로 가시면 다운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가 돼 있으니까요. 해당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쓰디쓴 세금 문제를 달콤하게 풀어드립니다. 달고나세금 임원재 회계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부부간의 주택 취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때 좀 구체적인 예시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피드백이 있어서 오늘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각 항목에 대해서 어떻게 입력을 해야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체적인 예시가 있어야겠죠. 부부 공동 명의로 10억짜리 주택을 서울 소재에 취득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가장 먼저 뭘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네, 내가 취득할 10억 원 주택에 각각의 자금 조달 항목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나열해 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를 들어서 한 4억 원은 주택담보대출로 조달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2억 원은 신용대출로 조달을 하고요. 3억 원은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아파트를 처분해서 주택담보대출을 모두 상환을 하고 양도소득세까지 납부하고 나서 3억 원 정도 조달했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1억 원 중에 8천만 원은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예금을 통해서 조달을 하고요. 나머지 2천만 원은 앞으로 부부간에 발생하게 될 근로소득을 갖고 조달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사례의 경우 부부가 공동명의로 취득하게 되면은 각자 자금조달 계획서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50%의 지분율로 취득하게 된 경우는 남편 5억, 아내 5억, 각각 5억 원을 기준으로 주택자금조달 계획서를 작성해야 되는데요. 이때 발생하게 되는 각각의 이슈에 대해서 몇 가지 케이스를 나눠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주택담보대출을 일방의 명의로 받고 나머지 일방은 담보 제공에 동의하는 형식으로 이루어지는 경우에 이것들을 어떻게 자금조달계획서에 작성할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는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아파트의 명의가 남편의 명의라서 이 조달 자금을 모두 남편의 조달 자금으로 사용해야 되는 경우 어떻게 부부 공동 명의로 50%씩 작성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케이스는 근로소득으로 조달할 2천만 원 중에서 남편 명의로 한 1,300만 원, 그리고 아내 명의로 700만 원 이렇게 조달하는 경우 어떻게 절반의 비중을 맞춰갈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주택을 공동명의로 취득을 하고 주택담보대출을 일으키는 경우 아무리 명의가 일방의 명의로 돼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것은 공동의 채무로 보는 것이 국세청의 어떤 기본 시각이고 일반적인 해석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을 2억 원, 2억 원씩 각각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사례인데요. 기존에 소유하고 있던 아파트가 모두 남편의 명의였기 때문에 이것을 처분해서 회수하는 자금 3억 원에 대해서는 모두 남편의 조달 자금으로 기재해야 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 앞서 말씀드렸던 주택담보대출 2억 원, 그리고 아파트를 처분해서 조달한 자금 3억 원, 이렇게 하면은 남편의 조달 자금 5억 원이 모두 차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나머지 항목들을 아내의 사례로 다 몰아야 합니다. 아내의 자금 조달 계획서에는 주택담보대출 2억 원을 입력하시면 되고요. 신용대출도 모두 아내의 명의로 몰아서 2억 원을 신용대출로 추가로 기재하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8천만 원 보유한 자금도 모두 아내의 계좌로 옮겨가지고 아내의 명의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조달할 자금 2천만 원도 아내의 명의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만약 이때 아내의 소득 상태나 신용 상태를 고려했을 때 아내가 조달하게 될 신용대출 2억 원 또는 보유하게 될 8천만 원 금액이 너무 과도하다라고 판단을 하게 되면 조금 조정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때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주택담보대출 부분입니다. 앞서 공동명의로 취득하는 주택에 대한 담보대출은 부부 각자의 지분율만큼 부담한다고 보는 게 일반적이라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담보 제공 비율과 각자 부담하는 부채 금액은 약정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단 아내의 명의로 주택담보대출을 진행하시고요. 남편은 이 담보물건 제공에 동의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추가로 별도 약정을 통해서 아내의 주택담보대출 부담 비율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아내의 주택담보대출 부담 금액을 3억 원이라고 하면 남편의 부담 금액은 1억 원이 되겠죠. 이때 남편의 5억 원은 주택담보대출 1억 원, 다른 자산을 처분해서 조달한 자금 3억 원, 그리고 기타 예금과 미래 소득으로 조달할 자금 1억 원, 이렇게 5억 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 아내의 조달 자금은 주택담보대출 조달 3억 원, 신용대출 2억 원으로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두 번째 케이스는 각각의 상황에 맞게 주택담보대출 금액을 조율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증여로 인한 배우자 공제 6억 원까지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고려하시면은 경우의 수는 무궁무진해지니까요. 여기에 여러분 각자의 상황에 맞게 적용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케이스는 미래에 발생하게 될 근로소득 2천만 원 중에서 1,300만 원은 남편, 그리고 700만 원을 아내의 명의로 조달하는 경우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미래의 근로소득으로 조달할 자금이 다른 경우 단순합니다. 그냥 예금액을 조율하시면 됩니다. 남편의 조달 자금을 3,700만 원으로, 아내의 조달 자금을 4,300만 원으로 맞추시면 표에 보시는 바와 같이 양쪽에 5억 원을 맞추실 수 있습니다. 이때 이 자금을 맞추기 위해 오간 현금은 금액이 작은 편이기 때문에 증여세 이슈가 발생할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이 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오늘은 간단한 사례를 가지고 부부가 공동명의로 취득하게 되는 경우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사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공동명의로 주택 취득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오늘 보신 사례들을 바탕으로 다양한 상황에 적용하시면서 여러분 스스로 주택자금 조달 계획서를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케이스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답은 없습니다. 담당 공무원의 입장에서 봤을 때 합리적으로 납득할 수 있는 방식을 적으시고요. 그에 맞는 증빙을 잘 구비하셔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결국 다양한 상황에 맞게 합리적으로 눈치껏 알아서 잘 작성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혹시 작성 과정에서 막히는 부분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영상도 구독자 여러분들이 더 성장하실 수 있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